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배일터TV 벤입니다. 자, 오늘은 야구 리뷰를 해볼 것인데, 오늘 플레이오프 시월 십구일 두 시 경기 대전에서 열리는 한화와 삼성 플레이오프 이 차전 경기 어, 오늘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스코어 칠 대 삼으로 삼성이 승리를 거뒀었고, 삼성 선발 투수는 최원태. 제가 그리고 어제 말씀했듯이 삼성 선발은 최원태고 한화 선발은 와이스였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크로마키 이거는 어, 오늘은 그 투명 용도로 안 쓰고 그냥 여기에 뒷가리막 그 용도로 쓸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투수 운영이 우리 팀 어떻게 했냐. 최원태 칠 이닝 사 피안타 일 실점 기록하면서 오늘도 역시 준 플레이오프 일 차전 에스에스지전 일 차전과 같게 정말 기적적이게 정말 좋은 피칭을 보여줬었고, 그 다음에 이호성, 김재훈 이렇게 세 명의 투수를 썼습니다. 자, 반면 한화는 여덟 명의 투수를 썼는데 와이스 사 이닝에 사, 와이스가 사 이닝밖에 먹어주지 못하며 조기에 강판이 됐었고, 사 이닝 구 피안타 오 실점 오 자책 사 사구 두 개 탈삼진 네 개 기록했고, 왜냐면은 이게 오 실점을 기록했다는 것 자체가 뭔가 좀 약간 와이스가 흔들렸다는 것 같고, 우리 팀이 잘 간파를 했는 것 같고, 어제하고 뭔가 반대되는 상황이죠. 어제는 가라비토가 오 실점이 됐고, 올해는 아니, 오늘은 이제 우리가 와이스를 이렇게 털었었고, 그 다음 조동욱, 정우주, 황준서, 주현상, 박상호, 한승연, 엄상백까지 이렇게 여덟 명의 투수를 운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화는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어, 좀 투수 소비가 많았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화와 우리의 득점 지원 한번 알아봅시다. 자, 처음에 일 회 말에 한화의 리베라토한테 어, 일단은 홈런을 맞으면서 영 대 일로 저희가 한참 차 지고 있었는데, 그냥 구자욱이 이제, 이제 뭐냐. 자, 우리는 이 회에 득점이 났었죠. 일 회에는 삼 자범퇴 당하면서, 어, 우리가 졌었, 우리가, 어, 일 회에서는 득점이 없었고, 이 회부터 저희의 득점이 시작됐습니다. 저희의 득점은 김영웅의 우익수 왼쪽 이 루타로 시작이 됐는데, 어, 김영웅의 안타 이후로 김태훈이 때려내면서 김영웅은 삼 루까지 진출하고, 김태훈은 일 루까지 가면서 일 루까지 갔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잘못 말했습니다, 여러분들. 삼 회가, 아, 이 회가 아니고 삼 회였네요, 여러분들. 자, 유지혁의 볼넷으로 저희 득점을 시작이 됐습니다. 유지혁의 볼넷 이후에 김지찬이 이제 때려내면서 유지혁은 이 루까지 가고, 그 다음에 그 뒤에 김성윤도 때리면서 주자 만루인 상황에, 아, 오늘, 오늘 좀 구자욱이 활약해주지 못했습니다. 구자욱이 포스트 시즌에서 영 활약을 못하고 있는데, 구자욱이 어쨌든 저쨌든 그냥 희생, 희생타점 만들어내면서 일 대 일 동점 만들어냈고, 디아즈가 땅 때려내버리면서 삼 루 주자 김지찬 홈인 되면서 이 대 일의 스코어를 만들어냈습니다. 저희가 역전을 해버렸죠. 그 다음에 김영웅의 일 루타로 구자욱, 디아즈 모두 다 홈인되면서 사 대 일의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사 대 일로 스코어가 삼 점 차로까지로 벌려졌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의 득점 지원은 사 회에도 있었습니다. 자, 정말 똑같은 레퍼토리예요. 똑같이 유지혁 볼넷, 그 다음에 김지찬 안타, 그 다음에 김성윤 안타까지 모든 게 다 똑같았습니다. 모든 레퍼토리가 똑같았고, 그 다음에 구자욱이 희생플라이, 알지 알지. 자, 구자욱이 하면서 일단 일, 일, 삼 루, 그 다음에 디아즈가 또 때려내면서 홈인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오 대 일을 또 만들어냈고, 근데 그 뒤에는 불펜, 한화 불펜들이 너무너무 잘 막아주면서, 어, 저희가 없었습니다. 구 회 말까, 아니, 구 회 초까지 저희 득점 지원이 없었어요. 자, 이재현의 볼넷 이후에, 그 다음에, 어, 김태우 삼진아웃 당하고, 강민호의 좌익수 뒤 홈런, 쐐기 홈런을 때려내면서 칠 대 삼의 스코어로 저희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오늘 한화 김경문 감독이 오늘 와이에스의 그 전략을 좀 바꿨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많이 예전에 털었으니까 전략을 바꾼 걸로 예상을 하는데, 어, 근데 그 바뀐 전략에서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 때려내가지고, 어, 결국에는 뭐, 저희가 칠 대 삼으로 이겼죠. 우리가 와이스를 한 번 더 털었습니다, 여러분들. 와. 와, 이거를 이기네. 그리고 최원태가 정말 잘 막아준 것도 있고, 우리 타선이 지금 워낙 좋다 보니까 타석도 이제 또 잘 쳐진 것도 있고, 오늘은 좀 완벽하게 딱딱딱딱 틀어맞았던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분석해서 말했죠. 정규 시즌 못해도 포스트 시즌 잘하면 짱땡. 그래가지고 정말로 최원태가 정규 시즌을 정말 못했었는데 이번 포스트 시즌 두 경기 정말 다 최고의 피칭을 보여주면서 예, 그렇게 오늘 경기가 마무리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오늘 리뷰는 끝났고 이제 예정 한번 봅시다.
플레이오프 삼 차전 어, 이틀 뒤에 삼성 홈 대구로 갑니다, 여러분들. 제 예상으로는 아마도 후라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도가 아니고 후라도예요. 예, 삼 차전 선발은 후라도고, 그 다음에 수요일에 열리는 사 차전 이십일 일, 아, 이십이 일 수요일의 경기는 아마 원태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는 원태인을 내려 했는데 원태인 선수가 그 팔에 이, 이 근육이 뭉쳐가지고 오늘 출장을 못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 후라도 한번 믿어보자고요. 얘들은 이 원투펀치 썼어. 폰세하고 와이스하고 원투펀치 썼기 때문에 저희는 아직 원투펀치 쓰지도 않았어요. 최원태가 에이스인 것 같지만 우린 아직 원투펀치 내지도 않았어. 우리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우리 오늘 최원태가 정말 다행스럽게 잡아놨잖아요. 에이스들이 정말 무조건 잡아줘야지 저희가 무조건 잡아줘야 됩니다. 진짜 그냥 어제는 제가 말했죠. 아, 그냥 크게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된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그냥 잡으세요. 그냥 <laughs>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안 잡으면은 진짜 큰일 나요, 여러분들. 안 잡으면은 저희 코시 진출 못합니다, 진짜. 뭐 여기까지 업셋한 것도 정말 대단하지만 저희는 코시 한번 한 번만 더 밟아보고 싶습니다. 우리 다시 엘지 털어보고 싶어요. 작년처럼. <laughs> 이제는 정말 하늘 맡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후라도 원태인 제발 잘 던져주기를 기대하면서 저는 저는 수요일 리뷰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수요일에 화요일 리뷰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준 플레이오프 삼 차전 리뷰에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 또 엄청난 또 재밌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바이바이 유방! 삼 차전 이깁시다. 제발 화이팅 화이팅!